에이. <clears throat>
누구, 누구?
우경. 우경 공격하라. 어, 우경. 아, 이 도끼가 안 좋네. 동훈이한테 줬던 거랑. 수비. 야, 설리원 두 명 문다. 밤년이.
도가수, 도가수, 도가수,
반년이?
응. 어, 나 칼 안 맞아.
리뷰했어.
야, 후퇴. 수비.
도가화.
지금 아무도 안 붙어. 밤년이. 한 번 더. 아, 씨발. 자, 후퇴.
퓨릭 쏘겠다.
도가화.
세르 분다. 한 명. 아, 설령까지 말해주기가 힘들었어. 야, 우경. 우경, 붙어, 우경. 빨리 빼, 빼. 뭐야, 이거. 야, 우경, 빨리. 아, 리베. <laughs> 야, 너 죽어. <laughs> 아니, 동훈이 거 칼 안 좋아. 네, 동훈이가 써서 그래. 아, 바이러스 걸렸나? 우경. 아니, 아니, 밤년이. 위에 밤년이. 지금이니? 어. 야, 나 살줘.
아! 어!
나
어? 나 왜 죽었지? 클복 했는데.
크래셔, 크래셔.
아니, 쿨벅 했는데. 이걸 맞았나?
도가 쏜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도가수. 우이경 3.
세르 두 명 붙어. 우경이래.
우이경 3. 2, 1, 9.
어, 가비.
한 명, 팟 한 번 남았어.
광선이 두 명 붙는다.
도가 쏜다, 퐁.
야, 잠깐.
도가 다운.
광선이 죽었다. <laughs> 광선이 하나 붙는다. 우경.
나 짤파도 없어, 짤파도 없어.
도가 다라에 같이 크셔고.
다 붙는다, 다 붙는다, 다 붙는다.
<laughs> 아.
나이스. 우이경 3, 2, 1, 9.
우이경 3, 2, 1, 고.
오. <clears throat> 이번 작전은 퓨릭 고! <laughs> 아, 광선이 씨발 지나갈게요 하는데 죽었네. 야, 우이경 붙어, 우이경 붙어.
나 좀 떨어져야 되겠다. 아래 노려.
어.
베시식 기소해줘라.
어.
안 보여. 나 아래 와 있어.
<laughs>
<laughs>
야야, 밑으로 빼, 밑으로 빼, 밑으로 빼. 다시 돌아.
어. 우이경. 오케이, 컷.
리베했어. 잠깐만. 그러면,
형이
퓨릭수, 퓨릭수, 퓨릭수.
바꿨어.
밤년이 3, 2,
퓨리 계속,
안 돼!
아, 죽었네. 까비.
막 이렇게, 어, 쏘는 것 같아서 계속 그거 쳐다보게 되네.
자, 위에 밤년이 먼저. 어, 길 좀. 아니, 한 번 더.
리베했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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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 새로 두 명 문다.
우이경 판 남았잖아. 오, 됐다.
자, 이번에는 광선이 위로 하고, 위로 간 다음에 전진해. 설련도 밑으로 전진. 작전이야. <laughs> 자, 위로.
밑에 있으면 리베 못 하는데. 어, 뭐야!
<laughs> 아니, 왜 그래? <laughs>
<laughs> 리치 받았어요.
우이경, 위로 우이경. 전진. 후퇴, 후퇴.
세루 조심.
테레 두 명 문다. 반연이.
나이스. 우이경 3, 2, 9.
아, 1. 리베 터져라. 아, 리베. 죽을 줄 알고 리베만 했는데.
야, 우경. 우경. 컷.
나이스.
<laughs> 존나.
근데 7대7 하면 직자가 많아서 금방 안 끝나겠다.
<laughs>
밑에 하나 더 있으면 안 끝나지.
응. 그 딱 숫자가 직자 플러스 한 두세 명.
리치 받았어요.
응.
자, 밤년이.
아,
밤년이 붙어. 입에 주세요.
리베 했어요. 다 실패인가 보다.
자, 설련 두 명 문다.
튀어야 되겠다.
위아래. 어, 뭐야. 깜짝당했네. <laughs>
리치. 리치 받았어.
우경.
앞면이 리베 할게. 아, 실패, 실패.
설련 안 붙는다? 한 명 붙는다. <clears throat> 자, 밤년이 죽어도 리베.
아, 기다려봐. 안 보여, 밤년이가 시야야.
오빠 믿고 리베. 아, 씨발.
야야, 옆에 전사 있어. 옆에 전사 있어.
어, 알았어.
도가 다를 빠졌고.
내가 엄마야. 오케이. 지금 붙는 애 없어. <clears throat> 붙는 애 있다.
밤년이 3, 2,
한 명. 설련 한 명. 두 명.
어.
9.
붙고 있어. 아, 씨발. <clears throat>
도가수, 도가수.
어! 아씨, 늦게 봤어.
아유.
설련아 감기 걸렸어? <laughs> <clears throat> 우이경.
음.
야, 이럴 때 밤년이. 이럴 때 밤년이.
아, 이렇게.
나 자꾸 빗나가지? <clears throat> 이거 작전을 바꿔야겠어. 들통났어.
<laughs>
우이경 파악했다 이거지. 밤년이.
한 방 더, 세일 한 방 더.
응. 일림 해봐. 오케이. 바로 이 우이경. 나 팟 있어.
우이경 3. 우이경 3. 2, 1, 고.
음.
나이스.
<laughs> 이거.